안녕하세요, 라우드벨 스튜디오입니다. 인트로 잘 보고 오셨죠? 어, 예전에 코플이라는 요 talkback 스위치 요거 제가 설명해 놓은 영상도 있는데 그때도 뭐 이거 엄청 좋다라고 평가하지는 않았어요. 근데 갑자기 왜 talkback 이야기냐? 당신 그레이스 디자인 엠 구공오 써서 talkback 스위치 필요 없지 않냐? 어, 네, 맞습니다. 원래 필요 없죠. 근데 갑자기 제가 요 제품을 처분을 했어요. 그 모니터 컨트롤러 처분하고 나니까 talkback 관련돼 가지고 아, 요거 좀 정비를 다시 해야겠구나 하다가 알아보고 알아보고 하면서 우연치 않게 요거 국내에서 제작하시는 분을 알게 돼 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요렇게 누르면 엘이디도 나오고, 그리고 여기 지금 단자 보면은 엑스엘알로 돼 있는데 어, 그냥 스위치 역할만 하는, 그래서 커넥터가 하나만 있는 제품도 만들 수도 있고 마이크 붙어 있는 모델도 만들 수도 있고, 요런 talkback 스위치 제품을 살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킬이 얼마나 잘 되냐, 소리가, 사운드가 얼마나 차단이 잘 되냐, 요거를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제가 좀 장문의 질문을 드렸어요. 이거 판매하시는 분한테 구매하기 전에 이런저런 궁금한 내용들을 제가 문자로 연락을 드렸었는데 그때 뭐 문제 없으실 거다 라고 해서 일단 믿고 구매를 했고, 그래서 인트로에서 보신 것처럼 한 칠십팔 디비까지 그렇게 컷이 잘 돼요. 그래서 사실은 사용하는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제품에 대한 이야기 조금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talkback 시스템 관련된 거는 예전 영상에서도 한번 그걸 설명을 잘 드렸었는데, 중요한 건 컨트롤 룸에 있는 사람이 부스 쪽으로 어떤 대화를 시도할 때 필요한 시스템이라고 봐야 되죠. 근데 그 과정에서 평상시에는 꺼져 있어야 돼요.
왜냐하면은 녹음하는 과정에서 가창자나 연주자가 부스에서 뭔가 막 뭔가 소리를 내면 그쪽에 마이크를 놓고 우리가 녹음을 하는 거니까 그게 control room에 있는 스피커를 통해서 우리가 모니터링을 한단 말이죠. 그 모니터링 하는 소리가 control room에 있는 talkback용 마이크로 타고 들어갈 거 아니에요. 그리고 그렇게 타고 들어간 소리가 부스 쪽에 만약에 전달이 된다. 그럼 어떨까요? 녹음이 불가능해져요. 뭔가 latency 있는 목소리처럼 들리고 아니면 뭐 에코가 있는 것처럼 들리거나, 하여튼 control room에서 나오는 소리가 부스에 있는 가창자나 연주자한테 지속적으로 계속 들린다 그러면은 녹음 자체가 불가능해진다라는 거. 그래서 중간에 신호를 차단해 줄 수 있는 그런 스위치가 필요해요. 그 역할을 하는 게 이 제품인 거죠. 지금 우리가 흔히 말하는 talkback 스위치. 요런 거 말고 그냥 마이크 selector 같은 것도 있어요. 그러니까 버튼을 누르면, 라디알 브랜드에서 나온 건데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은 마이크 select를 해줄 수 있는, 그게 뭐 latch 형태냐, 이렇게 누르고 한번 눌러 놓으면 계속 켜지는 게 latch 형태라 그러고, 이렇게 누르고 있을 때만 신호가 전달되는 걸 이제 momentary라고 얘기를 하는데, 뭐 latch로 된 거, momentary로 된 거, 뭐 아니면 설정 바꿔가지고 뭐 세팅하는 거, 뭐 그런 것들은 이제 좀 부수적인 기능인 거고, 결과적으로 뭔가 kill을 해줄 수 있는, 신호를 차단해 줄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하다라는 거죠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Nuendo Cubase에 있는 control room 기능을 활성화해서 쓰기 때문에 사실 talkback 마이크 설치하고 setup하는 거를 Cubase 내에서 그냥 한 번에 올인원으로 할 수 있거든요. 굳이 이런 kill switch 필요 없이 키보드 단축키 설정해 놓고 정리해도 상관이 없는데, 문제는 이제 손님들이 왔을 때가 문제예요. 그리고 손님들이 저 대신에 오퍼를 본다. 그러면은 요 단축키 눌렀다 뗐다 하는 거 요거 꽤 헷갈린단 말이죠. 그리고 Cubase에서 지원하는 talkback 그 시스템 on off 기능은 momentary 기능이 없어요. 그냥 latch 기능이지. 그렇다 보니까 하나를 구매해야겠다라고 해서 이제 알아봤던 거고, 실제로 인트로 때 보셨던 것처럼 테스트 했을 때 한 칠십팔 디비까지 컷을 하죠. 칠십칠, 칠십팔, 칠십구 마이너스. 근데 그 정도 컷을 하게 되면은 부스에 있는 헤드폰 앰프에서 정말 볼륨을 끝까지 다 돌렸을 때 아닌 이상은 잘 안 들려요. 거의 안 들린다고 봐도 무방해요. 그 정도로 약한 레벨이고, 그리고 그게 아마 백 퍼센트 차단이 되려면은 그러니까 디지털 방식으로 뭔가 컨트롤을 하든가 아니면 이 안에서 릴레이 방식으로, 지금 요것도 릴레이 방식으로 붙었다 뗐다 하는 건데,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충전 단자가 하나 있어요. 이게 배터리가 들어간다 그러더라고요. 그 기능을 하기 위해서. 근데 그 릴레이 방식으로 작동하는 것조차 신호를 이쪽에 들어온 거를 이쪽 보드에서만 처리하고 나가는 거를 이쪽 보드만 따로 존재한다고 했을 때 여기만 붙였다 뗐다 해줄 수 있는 어떤 그런 구조로 한다 그러면은 아마 거의 백 퍼센트 차단이 되지 않을까 회로가 하나 안에서 만약에 그게 붙었다 떴다 하는 어떤 그런 구조로 됐다면 아마 요게 지금 성능상으로 베스트이지 않을까라는 이제 그런 추측성 생각도 해볼 수 있지만, 중요한 건 요 정도 컷, 그러니까 한 마이너스 칠십 이하로 떨어질 수 있는 키를 그 정도 할 수 있는 스위치면은 talkback 스위치로 쓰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. 자, 그 다음에 마이크 선정도 뭐 몇 가지 좀 고민 고민하다가 제가 결과적으로 지금 선택한 거는 요 제품이거든요. 요거 알리에서 팔아요. 알리에서 배송료까지 해갖고 제가 삼만 원 주고 샀고, 아, 제가 지금 배터리를 빼놨는데 여기 오 볼트 유에스비 입력이 되거든요. 여기에 표기가 돼요. 그래서 뮤트를 하면은 요렇게 또 뮤트 됐다고 표기도 되고, 여기 불도 들어오고. 근데 문제는 여기에 있는 그 뮤트 기능이 그렇게 효과가 좋지 않다, 크게 기대할 만한 수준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 그래서 어차피 요런 킬할 수 있는 스위치가 필요하다. 그래서 합쳐가지고 저는 지금 뭐 사실 이십만 원도 안 들은 거죠. 요 한 세트 구성하는데. 그리고 여기에다가 비용적으로 좀 여건이 된다 그러면 이제 요게 무선으로 쓸 수 있는 이제 엑스엘알이에요. 그래서 요런 걸로 케이블 대신에 연결해 가지고 또 쓰면은 컨트롤 룸에서 어디든지 마이크를 놓고 쓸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거죠. 국내에 요런 스타일 제품이 몇 개가 있단 말이죠. 그거를 제가 다 직접 하나하나 테스트 해본 건 아니라서 어느 정도 성능 차이가 날지는 저도 잘은 모르겠어요. 근데 이번에 구매한 거 갖고 테스트했을 때는 그 정도 성능이고, 요런 게 녹음실에 있으면은 좀 더 편리하게 쓸 수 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talkback 스위치 때문에 약간 고민 중이시다 그러면은 따로 소개란에다가 링크 하나 알려드릴게요. 그쪽으로 접속하셔갖고 어, 연락하시면은 아마 구매하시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소개하는 영상이니까 어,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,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 있으면 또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엔지니어 박문수였습니다.